부산 줄 있는 분양 연기 4월까지 8곳에서 8,089가구를 미뤘다고 합니다. 원래 4월까지 부산에서 분양해야 할 게 8,000개가 넘게 더 있었는데 지금 분양한 게 어디 있습니까? 저 에코델타 쪽에 몇 개 하고, 그리고 저 두산위브 오션시티 우암이고요. 일반 분양 저 2,000 몇 개 나왔죠, 그죠? 그거 말고는 없잖아요, 이제 분양한 게. 8,000개가 더 있었는데 그걸 다 밀었다고 합니다. 언제로? 몰라요. 언제할지는. 보시죠. 올해 초 부산에서 예정됐던 아파트 분양이 줄줄이 연기됐다. 이유는 고금리, 두 번째 부동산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청약시장에 대한 부정적 전망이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기 때문. 부동산 경기가 많이 안 좋죠. 그러다 보니까 건설사에서 가장 겁내는 건 뭡니까? 미분양이죠. 미분양은 내 돈 내고 내가 지어서 내가 안고 있어야 돼. 그게 제일 겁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분양을 못하고 연기한 게 8,000세대라고 합니다. 좀 더 봅시다. 1월 달에서 4월 달까지 부산에 분양한 민간 아파트, 지주택 빼고 분양한 민간 아파트는 4개 단지 5,375가구에 그친다고 하고 있습니다. 1월 달에 에코델타 푸르지오 린 886가구를 시작으로 두산위브 제니스 오션시티 3,018가구, 해운대역 푸르지오 더원, 그리고 에코델타 대성 베르힐까지 분양했다. 이번에 그러면 저 뭡니까? 에코델타의 대방 디에트르 더 퍼스트 분양하면은 그것도 뭐 거의 1000가구급이죠. 970가구였으니까. 그러나 이 4개 단지를 제외한 8,000가구 물량은 가량은 대거 분양을 연기했다. 원래 2023년 부산 분양 예정 아파트 자료를 보면 올해 들어 4월까지 분양을 예정했던 8개 단지가 계획을 미뤘다. 어딘가 하면 에코델타 시티 디에트르, 이건 이제 하는 걸로 돼 있죠. 그 다음에 대방건설의 장안지구 디에트르, 반도 유보라 에코델타, 에코델타하고 장안 쪽으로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계획했던 게. 그리고 부암동의 삼부로얄, 엄궁 3구역, 더샵 에코리버, 그 다음에 우암 1구역, 효성 해링턴, 그리고 이편한 세상 범일, 그리고 뭡니까? 범일 한양 재건축, 그리고 에코델타 1차 디에트르, 저 위에 있는 거가 분양 일정을 뒤로 물렸다. 이달 중 분양할 예정이었던 장안 우미린, 그리고 연산 해모로 역시 연기할 것으로 보인다. 이야기 나온 거 없죠, 그죠? 그럼 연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같은 분양 연기는 최근 극도로 침체한 부동산 시장 상황과 맞닿아 있다. 고금리 시대에 원자재값 상승으로 분양가는 크게 올랐고, 그런데 소비자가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청약 경쟁률과 계약률이 급격히 떨어지는 악순환에 빠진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참, 건설사 입장에서는, 시행사 입장에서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PF 대출로 낸 이자는 꼬박꼬박 나가고 있고 참 죽을 맛일 겁니다. <clears throat> 이러한 분양 연기 사태는 부산을 넘어 전국적으로 나타나고 있다. 부산만 그런 게 아니고 지방은 다 그런 것 같아요. 특히나 비싸게 분양하는 데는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청약 수요가 부족하고 PF 대출 금리가 여전히 높아 당분간 분양을 미루는 곳이 많을 것으로 본다라고 진단했다고 합니다. 현장에서의 한 관계자, 건설사 관계자는 이미 지난해에서 올해 초로 한 차례 미뤘는데 분양을 시장 상황이 워낙 좋지 않아서 또다시 분양을 연기할 것 같다. 아무래도 올해 안에는 어렵고, 이 부분 잘 보세요. 아무래도 올해 안에는 어렵고 내년은 돼야 분양할 수 있을 것 같다. 뭡니까? 올해 분양 안 한대요. 미뤘는데, 작년에 할 걸 올해로 미뤘는데 올해도 분양 안 하고 내년은 돼야지 그래도 그 부동산 시장 경기가 좀 살아날 것 같아. 그러면 내년에라도, 내년에 분양을 해야지. 올해 해가지고는 미분양에 대한 리스크가 너무나 커. 이런 이야기죠. 자, 팩트 점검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지금이 23년도 5월달입니다. 그죠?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우암이고요. 두산위브 더 제니스 오션시티 입주가 언제입니까? 분양은 4월달에 했죠. 그죠? 23년 4월달에 했는데 그 입주는 26년 1월입니다. 26년 1월. 자, 그러면 적어도 지금 5월달이잖아요. 그죠? 지금 이후에 분양하는 것들은 25년까지는 입주가 안 된다는 이야기겠죠. 물리적으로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맞죠? 그러면 적어도 26년 이후로 봐야 된다. 그런데 올해 하반기에도 지금 안 한대요. 올해 하반기에도 안 한대. 내년에 한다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내년에 분위기 좀 좋아지면 그때 하겠다. 그러면 24년 초에 분양하는 물량은 입주가 언제입니까? 25, 26, 27. 27년도 초에 입주한다는 이야기잖아요. 3년 걸리니까. 자, 그 말은 현재 24년도, 25년도 입주 물량은 확정이라 보셔도 됩니다. 물론 뭐 후분양이라든지 지주택 요거 빼고 그건 해봤자 뭐 크게 많지는 않으니까 그거 빼고 24년도, 25년도 입주 물량은 확정입니다. 매우 부족합니다. 팩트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거기에 더해서 26년도도 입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다. 왜? 올해 하반기에 분양 안 하고 다 내년으로 넘긴다고 하고 있으니까. 자, 그러면 팩트는 그겁니다. 24년, 25년, 26년 3년간 부산은 입주 물량 부족에 시달릴 것이다. 그러다가 내년에 이제 분양을 막 쏟아내겠죠. 그러면 그 입주는 언제입니까? 27년 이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27년에는 또다시 입주 물량 폭탄에 눌릴 것이다. 자, 팩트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인입니다. 지인에서 볼 수 있는 24년 입주 물량, 25년 입주 물량, 26년 입주 물량입니다. 지금 현재는 23년이니까 현재 올해 입주 물량은 24,500세대 많습니다. 부산의 적정 입주 물량은 이 정도면 많은 거예요. 대략 부산은 2만 세대 넘어가면 좀 많다고 보면 됩니다. 2만에서 2만 1천 정도가 뭐 적당한데 그거 넘어가면 좀 많다고 보면 됩니다. 내년도 입주 물량 14,000입니다. 24년도 입주 물량이 14,000이에요. 확정입니다. 이거는 25년도 입주 물량 9,000입니다. 9,400. 이것도 확정이에요. 지금 분양해서 25년 안에 입주할 방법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물리적으로 불가능하거든요. 그러면 24년도 물량, 25년도 물량 합쳐서 24,000세대 정도입니다. 2년간 입주 물량이 24,000이에요. 올해 입주 물량 24,000이에요. 1년간. 그런데 24년, 25년, 2년간 입주 물량이 24,000입니다. 26년, 뭐 이거는 뭐 올해 하반기에 분양하는 걸 좀 봐야 되겠지만은 하반기에 뭐 얼마나 분양할지 모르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분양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게 뭐 대연3, 광안2, 그리고 푸르지오 서밋, 범일 푸르지오 서밋, 그리고 에코델타에 있는 몇몇 단지들 그 정도 되겠죠, 그죠? 어쨌든 확정된 것들은 지금 뭐 24년, 25년의 입주 물량은 두 해 합쳐서 24,000세대다. 매우 부족하다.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좀 보시면 밑에서, 자, 그러면 24년도에 입주 물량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4년도 입주 물량 얼마나 했습니까? 제가 14,000이라 말씀드렸죠, 그죠? 14,000 가구. 그 중에서는 큰 게 어디 있는가 간단하게 한번 보입시다. 자, 보시면 500 넘는 것만 말씀드릴게요. 에코델타 호반 서밋 24년도 1월달 입주입니다. 이제 24년도 1월달부터 에코델타는 입주가 시작됩니다. 주변에 기반시설 아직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24년부터는 입주가 시작됩니다. 500세대 이상급으로는 지금 연산 포레 서희스타일스 600가구급, 그 다음에 초업 하늘채 포레스원, 저 연지 래미안 뒤쪽에 있는 거 750세대급, 그 다음에 사직 코오롱 하늘채 리센티아 690세대. 그럼 1000세대 넘는 게 안 보이죠, 그죠? 아직까지는. 그 다음에 뭐 100세대짜리, 200세대짜리, 그 다음에 센텀 아스트럼 SK뷰 반여동에 750세대급. 얘가 이름 바꿨죠, 이제. 센텀 드파인으로 바꿨다고 말씀드렸죠. 750세대. 아직도 1000세대 넘는 건 안 보입니다. 에코델타 한양 수자인 24년 6월달 500세대급. 그 다음에 큰 게 이제 나오죠. 래미안 포레스티지 내년도 9월달입니다. 4000세대급. 이게 하나 큰 게 보이고요. 그 다음에 그 장림에 있는 두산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4 1600세대급, 약 1700세대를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저기 부암동에 있는 저 롯데 백양산 롯데캐슬 밑에 있는 부암 서희스타일스 약 1300세대급. 좀 큰 게 그러면은 래미안 포레스티지 4000, 그 다음에 장림 두산위브 더 제니스 1700, 부암 서희스타일스 1300, 요거 합쳐서 7000이에요. 전체 14,000세대 입주 물량 중에서 요 세 개가 7,000입니다. 절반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머지 에코델타에 있는 거 몇 개 하면 그것도 한 2,000 정도 나오겠죠. 그럼 실제로 많지가 않아요. 실제 많지가 않거든요. 2024년도 내년도 입주 물량은. 가장 부담스러운 거는 래미안 포레스티지죠, 그죠? 4,000세대짜리니까. 얘가 좀 부담스럽지 나머지는 뭐 크게 부담스러운 물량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팩트 점검 해드렸습니다. 여기서 제가 드리실 말씀은 그겁니다. 올해 하반기에 건설사에서 뭐 얼마나 좀 밀어내기 분양을 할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은 24년도, 25년도 입주 물량은 2년 합쳐서 24,000세대급으로 매우 부족한 구간이다. 26년도도 그렇게 입주 물량이 많지는 않아 보인다. 3년 연속 부산은 입주 물량 부족 구간에 들어간다. 이것을 저만 알고 있을까요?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만 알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전국의 투자자들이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부산 들어갈 타이밍이네, 하반기에 들어가야겠어 라는 그 부동산 인플루언서의 글들을 요즘에 심심찮게 볼 수 있거든요. 곧 그들이 몰려올 타이밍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좀 이제 이걸 보고 그러면 우리가 계획을 한번 세워봅시다. 우리 어떤 작전을 나가야 되는가? 어떤 작전 나가야 되는가? 24년, 25년, 26년까지 입주 물량 부족 구간이 이어진다고 말씀드렸죠, 그죠? 자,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올해 중으로 뭐 하나 매수를 했다. 뭐 그게 분양권이든 아니면 뭐 신축 입주장이든 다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24년 지나고 25년도 하반기나 26년도 초에 극초반기에 2년에서 2년 반 정도 들고 있다가 파는 거예요. 그때쯤이면 가격이 어느 정도는 상승해 있겠죠. 그리고 수요도 많이 늘어나 있겠죠. 그때 여유롭게 빠져나오자는 거지. 제일 좋은 게 제 생각에는 지금 뭐 한 5월달, 6월달 정도에 매수를 한다 치고 매수를 해서 2년 뒤에 딱 2년 지나면 이제 일반과세니까 25년도 하반기에 가을장에 던지는 게 가장 좀 멋지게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러한 투자 타이밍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내 집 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집값이 앞으로 떨어진다 생각하는 분들은 내 집 마련할 필요가 없겠죠. 전세 살면 되니까. 집값 떨어지는데 왜 삽니까? 전세 살아야죠. 내 집 마련을 계획하고 있으신 분들은 앞으로는 지금보다 집값이 좀 더 오르겠죠 라는 생각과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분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러면 지금 사서 2년 뒤에 실거주하고 나서 2년 보유 실거주하고 나서 비과세 받고 빠져나와서 또 다른 걸 매수할 수도, 갈아타기 할 수도 있고, 좀 이런 식으로 좀 작전을 유동적으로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이 입주 물량에 근거해서 말씀드린 작전입니다. 네, 그렇다고요. <laughs>